만약 지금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답답하다면 여러분 내면에 숨어있는 잠재성과 가능성이 터지고 싶은데 어떤 틀 안에 갇혀 있어서 느끼는 답답함일 수 있습니다. 포텐이 터진다 하잖아요. 모든 사람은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의무교육, 주입식 교육, 암기 위주의 교육 틀 안에서 20년 가까이 살다 보니까 사회에 나오게 됐을 때 우리는 무채색 같은 사람이 되어 나옵니다. 평범하고 보편적인 아주 평균적인 사람이 되어 나옵니다. 우리 아이들은 대부분의 시간 부모의 손을 떠나 선생님에게 맡겨집니다. 어느 날 그 특별한 아이가 특별한 질문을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특별한 질문이 특이한 질문이 되고 필요 없고 무가치한, 무의미한 선생님의 말을 끄는 건방진 질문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숨어있는 잠재성과 가능성이 발견되려면 다양한 경험은 필수입니다. 우리가 경험을 통해 다양한 이해와 기억을 얻을 수 있어요. 암기 위주의 교육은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아이들에게 과정을 통해 느낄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회에 나왔을 때 우리를 포함해서 우리 아이들이 마주하게 될 그 사회, 진짜 삶, 본격적인 삶이 시작됐을 때 그 사회에는 정해진 답이라는 건 없습니다. 답이 정해진 문제는 하나도 없어요. 그건 여러분, 제가 제일 잘 알잖아요. 정해진 답이 없는 삶을 살아갈 때 스스로 그 삶을 정복하고 개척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려면 사고력과 창의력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높은 성적만을 위한 교육은 암기력과 약간의 이해력만 요구돼요. 20년 가까이 경험의 과정 없이, 다양한 경험 없이 그저 정답을 외우기만 한 아이들이 답 없는 삶에 나왔을 때 얼마나 막막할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느낀 것 그 이상일 겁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먼저 길러 주어야 할 능력은 문제를 만났을 때 스스로 그 답을 찾고 싶어하는 호기심, 그리고 끝까지 고민할 수 있는 끈기와 인내, 이 모든 과정에서 필요한 건 창의력과 사고력입니다. 동기부여도 되지 않았는데 단순히 높은 성적만을 위해 답만 외우고 있는 아이들이, 학생들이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아이들의 뇌는 점점 죽어가고 있고 성인이 되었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야 할 때는 우리 아이들은 막막하고 답답하고 무기력해지는 겁니다. 더 이상 답이 존재하지 않는 문제에 숨을 못 쉬게 되는 거예요. 그나마 여태까지는 정해진 답이라도 있었는데, 외우기만 하면 됐는데 이제 그것도 아닌 겁니다. 교육 패러다임도 바뀌어야 합니다. 특별하게 태어났으면 마지막 호흡까지 특별해야 돼요. 저는 우리 모두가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성을 가지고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계속 이것을 유지하면서 자신의 가능성과 잠재성을 발견하고 갈고 닦아 빛나야 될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여러분 안에 숨어있는 잠재성과 가능성을 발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지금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답답하다면 여러분 내면에 숨어있는 잠재성과 가능성이 터지고 싶은데 어떤 틀 안에 갇혀 있어서 느끼는 답답함일 수 있습니다. 포텐이 터진다 하잖아요. 여러분이 답답함을 느낀다면 여러분이 스스로 만들어낸 보이지 않는 여러분이 느끼지도 못하는 어떤 틀에 갇혀있는 여러분의 포텐이 느끼는 답답함을 여러분도 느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포텐을 터트리기를 바랍니다. 그 틀을 깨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잠재성과 가능성을 발견해야 됩니다. 발견하는 방법은 다양한 경험입니다. 다양한 경험을 할 때 그만큼 신경망도 다양하게 확장이 일어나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신경망 확장은 일어납니다. 확장은 실시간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활동을 다양하게 하게 되면 신경망 확장이 여기저기서 일어나면서 여러분 내면에 숨어있는 잠재성과 가능성의 원석을 자꾸 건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험이 중요해요. 확장이 일어나야 그 과정에서 숨어있는 그 잠재성과 가능성을 여러 군데에서 확장이 되면서 건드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꿈틀꿈틀 되는 그 여러분의 포텐을 여러분 스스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심장은 원래 뛰지만 진짜 여러분이 와, 심장이 뛴다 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의 잠재성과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 하고 싶다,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활동이 여러분 삶에 어떤 영향을 줄진 모르지만 여러분을 움직이게 만들게 하는 계기가 되어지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할수록 신경망 확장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내면에 숨어있는 그 포텐은 확장이 사방에서 일어날 때 건드려지고 자꾸 건드려질수록 이 포텐은 꿈틀꿈틀 되기 때문에 여러분도 스스로 이 진동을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알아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 안에 숨어있는 포텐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교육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런 관련된 책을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교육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교육은 우리 아이와 학생들, 어린 친구들의 어떤 생각의 시작을, 기준을 잡아주잖아요. 그런데 제가 안타까워하는 것은 지금의 교육은 이미 정해진 틀 안에 우리 아이들을 끼워 맞추려고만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아이들은 그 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틀에 끼워 맞추려고 하는 교육이 아니라 계속 뻗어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교육을 한다면 어떨까 싶은 거죠. 저는 국영수, 성적보다 중요한 건 이 사고력과 창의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우리 아이들과 학생들을 생각한다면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한 점수보다는 정해진 답이 없는 삶을 살아갈 때 자신이 주도적으로 고민하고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을 즐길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